그리고 면접 없이 서류로만 선발하던 수능 최저가 생겼습니다. 꽤 파격적인 변화죠. 그리고 또 하나 중요 포인트는 약대 논술이 생겼습니다. 약대가 논술로 학생을 선발하는 건 올해가 처음이기 때문에. 여러분 안녕하세요, 민영쌤입니다. 오늘은 수시로 중경외시 건동홍숙이 목표일 경우 꼭 챙겨봐야 하는 영상입니다. 작년 대비 올해 달라진 점을 또 짚고 넘어가야 하잖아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는 서연고부터 서성한까지 변동사항을 다루었어서 오늘은 중경외시 건동홍숙을 가지고 왔습니다. 수시로 친구들 가보실까요? 고고링! 자, 가장 먼저 중앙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중앙대는 기존에도 학종을 두 가지로 나눠서 뽑았는데요. 올해도 두 가지로 뽑는 건 동일하나 면접 여부가 서로 바뀌었습니다. 기존에 면접을 봤던 CAU 융합형 인재는 면접이 없어졌고, 기존에 면접이 없었던 탐구형 인재는 면접이 신설되었습니다. 각 전형의 인재상은 여기 나와 있다시피 융합형 인재에서는 한마디로 고루고루 잘하는 학생을 선발하고, 탐구형 인재에서는 한 계열을 판 학생을 선발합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건 수시에서 면접 여부는 납치 여부랑 직결되기 때문에 이 점을 고민하셔야 되는데요. 기존의 융합형은 납치가 아니었는데 이제 납치인 셈이 됐고, 기존의 탐구형은 납치였는데 이제 납치가 아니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수능을 잘해서 정시까지 고민하는 친구들은 융합형은 지원하시면 안 되고 탐구형을 지원하셔야겠죠? 자, 다음으로는 경희대를 보겠습니다. 경희대는 큰 변동사항은 없고요. 다른 인서울 주요 대학처럼 선택 과목의 지정이 폐지되었다 정도의 특징만 크게 나와 있습니다. 다만 굳이 변동사항을 찾자면 수능 최저가 있는 지균과 논술에서 기존에는 탐구를 한 과목만 반영했는데 올해는 두 과목 평균을 반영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한국외대인데요. 한국외대도 큰 변동사항은 없습니다. 소프트웨어 전형의 면접이 없어졌고 논술 전형에서 교과를 반영하던 게 없어져서 순수 논술 100%로 선발하게 전형이 바뀌었습니다. 요 정도만 바뀌었어요. 다음으로는 서울시립대입니다. 이 시립대도 기존의 학종을 두 개로 나눠서 뽑던 학교였죠. 면접형이랑 서류형으로 나눠서 뽑았습니다. 올해도 똑같이 둘로 나눠서 뽑습니다만 전형이 살짝 바뀌었습니다. 우선 면접을 보는 학종 1의 경우 크게 바뀐 건 없지만 면접 비중이 살짝 강화가 되었고요. 그리고 면접 없이 서류로만 선발하던 학종 2는 수능 최저가 생겼습니다. 꽤 파격적인 변화죠. 수능 최저는 2합 5로 신설이 되었고, 다만 여기서 경영학과는 최저가 적용이 안 됩니다. 다음으로 건국대학교입니다. 건국대학교도 큰 변동사항은 없고요. 기존과 같이 KU 지역균형, KU 자기추천, 논술 이렇게 수시에서 뽑습니다. 그리고 건대는 교과 학종 다 수능 최저가 없죠. 근데 건대에서도 굳이 변동사항을 좀 찾자면 인원에서 변동이 조금 있었는데요. 지균 인원이 99명 늘었고 논술은 120명 줄었습니다. 다음으로는 동국대학교입니다. 동국대의 특징은 학교장 추천 전형에서 내신뿐만이 아니라 생활기록부를 굉장히 열심히 봤다는 점이죠. 그런데 이 교과 전형의 평가 영역이 올해 바뀌었습니다. 작년에는 전 영역을 봤는데 올해는 내신, 세특, 출결, 행특만 본다고 나와 있죠. 즉 작년까지는 학종처럼 창체를 본 거예요. 진로활동, 자율활동, 동아리활동을 봤는데 올해는 얘네를 보지 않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아무래도 기존에 비해 생기부 때문에 뒤집히는 경우는 조금 줄어들 수는 있겠네요.
다음으로는 홍익대학교입니다. 홍대는 변동사항이 없고요. 얼마나 없냐면 인서울 주요 대학들이 수학이랑 탐구에서 선택 과목 지정을 폐지했을 때 이 홍대는 남겨뒀습니다. 그래서 자연계로 지원하고 싶으면 여전히 미적, 기하, 과탐을 봐야 되죠. 이 홍대의 큰 특징 중에 하나는 학종에 수능 최저가 걸려있다는 점인데요. 3개 합 8이라는 수능 최저를 맞춰야 홍대를 학종으로 붙을 수 있습니다. 인서울 대학들 중에 학종에서 수능 최저를 보는 경우가 많진 않죠. 뭐 연대 고대랑 한양대 일부, 그리고 뭐 이화여대, 시립대, 홍대 정도만 있고 그 외 대부분 학교들은 학종에서 최저가 없습니다. 그래서 수능을 조금 잘하는 친구들은 홍대 학종을 적극적으로 지원해 보셔야겠죠. 그리고 여학생들은 추가로 여대 지원도 고려할 텐데요. 이화여대부터 변경사항을 좀 볼까요? 이대는 우선 교과 전형의 변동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변동사항이 쭉 나와 있는데 가장 중요한 변화로는 전년도까지 일괄 선발을 했다면 올해부터 단계별 선발을 한다는 점입니다. 작년까지는 지원자 전원이 면접을 봤는데 올해부터는 5배수에서 1차를 자르는 거죠. 그런데 작년 수시 경쟁률을 봤을 때 특히 인문계열 같은 경우는 애초에 경쟁률이 5대1에 못 미치는 학과들이 있었어요. 자연계열을 보면 5대1이 넘는 경우가 꽤 있었어서 자연계의 경우 기존과 달리 올해는 면접의 기회도 못 받게 되는 학생들이 생기게 됩니다. 대신 이것 때문에 커트라인이 올라갈 거라고 단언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이네요. 그리고 그 외 변동사항으로는 약대 최저가 완화됐습니다. 학종 논술 다 4합 5에서 4합 6으로 완화가 됐죠. 그리고 과학특기자 전형도 폐지가 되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숙명여대 변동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숙명여대도 학종에서 면접형과 서류형으로 구분해서 뽑았었는데 올해는 전부 다 면접형으로 뽑게 되었습니다. 근데 기존에 자연계를 서류형으로 뽑고 인문계를 면접형으로 뽑았어서 사실 인문계 학생들은 변동이 없다고 보시면 되고 자연계 학생들은 면접이 신설됐다고 생각하시면 편할 거예요. 참고로 숙대 면접은 기존의 수능 후에 봤으니 납치 걱정은 안 하고 편하게 지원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 포인트는 약대 논술이 생겼습니다. 수능 최저는 3개 합 4등급 이내에 수학 필수 포함인데요. 숙대 약대가 논술로 학생을 선발하는 건 올해가 처음이기 때문에 논술로 약대를 노리는 여학생들에게는 희소식이 되겠습니다. 왜 이렇게 작게 뽑나 몰라요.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중경외시 건동홍숙 수시 변동사항을 알아봤는데요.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을까요? 우리 수시러 친구들은 기존의 입시 결과를 찾아보실 때 이렇게 전형의 변동도 고려해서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